우리 모두에게는 익숙한 풍경이 있습니다. 버스 한가득 혹은 공항 라운지에서 설레는 표정으로 여행을 기다리시는 육십 대 어머님, 아버님들의 모습 말이죠. 그런데 문득 시선이 멈추는 곳은 바로 그분들의 옷차림입니다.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내세운 등산복이나 트레이닝복, 상하의가 주를 이룹니다. 물론 여행에서 활동성이 중요한 건 두말할 나위 없죠. 하지만 가끔은 이런 생각이 들지 않나요? 조금만 더 세련될 순 없을까? 푹신한 신발과 방수 재킷은 챙겼지만 막상 사진을 찍으면 어딘가 모르게 아쉬운 마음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활기 넘치는 에너지와는 달리 옷차림이 때론 너무 평범하거나 개성을 가려버리는 것 같아 안타까울 때도 있습니다. 내 몸에 착 감기는 듯한 편안함을 포기할 수는 없지만 동시에 거울 속 내 모습이 좀 더 당당하고 멋있었으면 좋겠다는 바람, 여러분은 느껴본 적 없으신가요? 특히 겨울 여행의 경우 두꺼운 옷 때문에 자칫 부해 보이거나 본래의 체형을 가려버려 나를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육십 대 여성 칠십 퍼센트가 겨울 여행 시 트레이닝복을 피하고 싶어 한다는 조사 결과는 바로 이런 보이지 않는 아쉬움과 함께 변화를 향한 갈증을 대변하는 것이 아닐까요? 우리는 더 이상 편안함이라는 명분 아래 스타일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제는 활동성과 세련됨, 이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새로운 기준이 필요한 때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이 소중한 여행의 기억을 담은 사진들이 두고두고 후회로 남을지도 모릅니다. 오늘날의 육십 대는 과거의 육십 대와는 확연히 다릅니다. 이들은 은퇴 후에도 열정 가득한 삶을 살아가며 새로운 도전에 주저함이 없는 신청년 세대라고 불립니다. 킬리만자로 등반을 꿈꾸고 스페인 산티아고 순례길을 걷거나 전 세계를 누비며 새로운 문화를 체험하는 데 거침이 없습니다. 더 이상 집안에서 손주를 돌보거나 조용히 여생을 보내는 것을 만족하지 않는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전성기를 다시 맞이한 이들이 내면의 활기찬 에너지를 외부로도 표현하고 싶어하는 것은 어쩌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활기차고 당당한 그들의 열정이 획일적인 등산복이나 흐트러진 트레이닝복 안에 갇혀버린다면 얼마나 아쉬운 일일까요? 몸은 편안할지 몰라도 사진 속에서 보이는 모습은 그들의 빛나는 에너지와는 거리가 먼 평범함 그 자체일 때가 많습니다. 활동성도 중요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이 바로 나를 표현하는 스타일입니다. 수십 년을 일구어온 인생의 경험과 지혜가 담긴 그들의 모습이 옷차림 때문에 그 빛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신청년 세대는 체형 커버와 활동성이라는 두 가지 숙제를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그러면서도 나를 멋지게 드러낼 수 있는 방법을 간절히 찾고 있습니다. 이제는 그들의 뜨거운 열정을 오롯이 담아낼 수 있는 새로운 여행룩의 시대가 도래했음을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새로운 스타일을 시도하는 것에 대한 망설임은 지극히 당연합니다.
이 나이에 무슨 패션이야, 젊은 사람들 옷 따라 입으면 우스꽝스러워 보일 거야, 편한 게 최고지, 굳이 옷에 신경 쓸 필요가 있을까 같은 생각들이 발목을 잡을 수도 있습니다. 오랫동안 익숙해진 옷차림을 바꾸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변하는 체형에 대한 고민은 새로운 도전을 더욱 어렵게 만듭니다. 늘어나는 뱃살, 처지는 어깨선, 짧아지는 다리 등 거울 속 내 모습이 예전 같지 않다는 생각은 자신감을 떨어뜨리고 결국 옷차림에 대한 관심 자체를 줄이게 만들기도 합니다. 나에게 어울리는 옷은 이제 없을 거야 라는 체념, 혹은 젊어 보이려 애쓴다는 비난의 시선을 의식하는 마음도 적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과연 그럴까요? 진정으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작정 젊은 스타일을 따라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자연스럽게 보완하면서도 품격을 잃지 않는 방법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어려 보이기 위한 노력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의 나를 가장 멋지고 당당하게 표현하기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편안함이라는 이름으로 스타일을 포기해왔던 지난날의 선택이 과연 최선이었는지 다시 한번 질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전히 여행을 꿈꾸고 활기찬 삶을 살고 싶다면 이 작은 망설임을 극복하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신청년으로 나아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 모든 고민을 한 번에 해결해줄 마법 같은 해답은 없을까요? 놀랍게도 그 해답은 이미 전 세계를 무대로 활동하는 패션 전문가들 사이에서 주목받고 있는 새로운 트렌드 속에 숨어 있습니다. 바로 Polished Comfort, 즉 정제된 편안함이라는 스타일입니다. 이 개념은 단순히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내추럴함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Polished라는 단어가 의미하듯이 대충 입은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섬세하게 계산된 세련됨과 고급스러움이 묻어나는 스타일을 지향합니다. 편안함을 최우선으로 하되 격식을 갖춘 듯한 우아함을 놓치지 않는 것이죠. 해외 유명 패션 매거진에서는 이미 수년 전부터 이 트렌드를 중년 여성 패션의 핵심으로 다루며 나이와 상관없이 누구나 우아하고 멋스러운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소재와 정갈한 실루엣으로 몸을 편안하게 감싸면서도 흐트러짐 없는 단정함을 유지하는 것이 바로 Polished Comfort의 핵심입니다. 더 이상 나이를 이유로 스타일을 포기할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편안함을 위해 아름다움을 희생할 필요도 없습니다. 이 새로운 패션 철학은 활동적인 우리 신청년 세대가 꿈꾸는 이만 보를 걸어도 편안하면서 귀티나는 코디를 현실로 만들어줄 완벽한 해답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제 결심의 시간입니다. 지난날에 익숙했던 등산복과 트레이닝복을 잠시 내려놓고 새로운 스타일의 세계로 한 걸음 내디뎌 볼까요? Polished Comfort를 실현하기 위한 첫걸음은 바로 무엇을 피할 것인가를 명확히 아는 것입니다. 장식이 많아 번잡해 보이는 옷이나 몸에 너무 달라붙어 체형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레깅스는 이제 과감히 멀리해야 합니다. 또한 흐느적거리는 롱가디건이나 너무 두껍고 투박한 등산 재킷도 잠시 서랍 속에 넣어두세요. 대신 우리는 심플함과 소재의 고급스러움에 집중할 것입니다. 화려한 패턴이나 불필요한 디테일 대신 군더더기 없이 깔끔한 디자인의 니트나 블라우스, 그리고 몸의 실루엣을 자연스럽게 잡아주는 코트를 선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옷을 바꾸는 것을 넘어 우리의 라이프 스타일을 변화시키는 일입니다. 단순히 겉모습만이 아닌 내면의 활력까지 채워주는 놀라운 경험을 선사할 겁니다. 편안함을 유지하면서도 세련미를 더하는 새로운 시도는 여러분의 자신감을 한층 더 끌어올려줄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어머니, 이십 년이나 더 젊어 보이세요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할 겁니다. 이 작은 변화가 가져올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파급력에 놀라게 될 것입니다. 이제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진정한 나를 위한 스타일 혁명을 시작할 때입니다. Polished Comfort 스타일로의 여정에서 우리를 가장 크게 돕는 든든한 아군이 있습니다. 바로 와이드 팬츠와 플랫 슈즈의 조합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하체 체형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하십니다. 다리가 예전 같지 않거나 부종으로 인해 다리가 두꺼워 보이는 것이 그 예시죠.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와이드 팬츠는 정말이지 최고의 선택입니다. 몸에 달라붙지 않아 활동하기 편안한 것은 기본이고 다리 라인을 자연스럽게 커버해주어 훨씬 더 길고 굳게 보이는 마법 같은 효과를 선사합니다. 어떤 움직임에도 불편함 없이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어 여행의 즐거움을 배가시켜줍니다. 어깨선이 무너지는 것을 방지하고 전체적인 실루엣을 정돈해주는 재킷과 함께 매치하면 금상첨화죠. 여기에 발을 편안하게 해주는 플랫 슈즈를 더하면 아무리 오래 걸어도 발에 무리가 덜 가는 최적의 조합이 완성됩니다. 실제 데이터에 따르면 와이드 팬츠와 플랫 슈즈 조합은 이만 보 이상 보행 시에도 백 퍼센트에 가까운 편안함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반면 활동성을 저해하고 답답한 느낌을 줄 수 있는 롱코트나 발에 부담을 주는 앵클 부츠는 잠시 쉬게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무릎 아래로 내려오는 적당한 기장의 팬츠는 이동성을 높여주고 캐시미어나 울 소재의 와이드 팬츠는 보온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이제 체형 고민을 패션으로 승화시켜보세요. 자, 이제 Polished Comfort 스타일을 완성할 구체적인 황금 레시피를 알아볼 차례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체형 정리 핏을 연출하는 핵심 아이템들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첫째, 어깨선 재킷은 필수입니다. 어깨선이 무너지지 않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재킷은 전체적인 자세를 바르게 잡아주고 훨씬 더 단정하고 젊은 인상을 줍니다. 이는 단순히 겉모습뿐 아니라 내면의 자신감까지 드러내 활기찬 에너지를 전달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둘째, 허리선 원피스는 체형 커버에 탁월하면서도 여성스러움을 잃지 않는 아이템입니다. 허리선을 살짝 잡아주면서도 하체가 자연스럽게 퍼지는 실루엣은 우아함을 더해주죠. 셋째, 앞서 강조했던 스트레이트 또는 와이드 팬츠는 다리 라인을 보완하고 활동성을 극대화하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중요한 것은 소재입니다. 고급 코튼 티셔츠, 부드러운 니트 셋업, 캐시미어 또는 울 소재의 와이드 팬츠는 착용감은 물론 시각적인 고급스러움까지 선사합니다. 컬러 팔레트 역시 중요합니다. 베이지, 카멜, 그레이 등 차분하면서도 세련된 뉴트럴 톤은 어떤 옷과도 잘 어울리며 구십 퍼센트 이상의 시청자들에게 트렌디하고 만족스러운 코디를 가능하게 합니다. 해외 매거진에 따르면 이 Polished Comfort 스타일은 중년 여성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선호하며 체형 정리 효과와 세련미로 만족도가 매우 높다고 합니다. 이 레시피를 통해 여러분도 이만 보를 걸어도 귀티나는 완벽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여행의 날입니다. 설레는 마음으로 Polished Comfort 스타일로 차려입고 여행길에 올랐습니다. 고급스러운 캐시미어 와이드 팬츠에 심플한 니트, 그리고 어깨선이 살아있는 재킷을 걸치고 발에는 편안한 플랫 슈즈를 신었습니다.
공항 라운지에서부터 왠지 모르게 주변의 시선이 달라진 것을 느낍니다. 예전에는 편안함만 추구한 옷차림 때문에 묻혔던 내 모습이 오늘은 한층 더 우아하고 당당하게 빛나는 기분입니다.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특별한 대우를 받는 듯한 기분마저 들었죠. 목적지에 도착해 관광을 시작했습니다. 이만 보 이상 걸어야 하는 빡빡한 일정에도 다리는 전혀 무리가 없었습니다. 와이드 팬츠는 활동성을 방해하지 않았고 플랫 슈즈는 마치 맨발처럼 편안함을 선사했습니다. 오랜 시간 걸어도 피로감이 덜하고 어떤 움직임에도 불편함이 없으니 여행에 더욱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좋았던 것은 사진을 찍을 때마다 느껴지는 만족감이었습니다. 늘 아쉬웠던 여행 사진 속 내 모습이 오늘은 마치 패션 화보의 한 장면처럼 세련되고 멋지게 담겼습니다. 트레이닝복 입었다가 후회했던 지난날은 이제 안녕, 이 코디로 여행 사진 백 퍼센트 업그레이드 라는 문구가 머릿속을 맴돕니다. 편안함과 스타일, 이 두 가지를 모두 잡았을 때 느껴지는 자신감과 뿌듯함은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여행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온 후에도 Polished Comfort 스타일이 가져다준 변화는 계속되었습니다. 무엇보다 기억에 남는 것은 자녀들이 던진 칭찬의 한마디였습니다. 엄마, 이번 여행 사진 보니까 정말 세련되고 젊어 보이세요. 다른 분 같아요. 단순히 옷이 예쁘다는 칭찬을 넘어 내면의 자신감까지 되찾았다는 기분이 들었습니다. 이전에는 이 나이에 뭘 라는 생각에 갇혀 지냈지만 이제는 나도 충분히 멋지고 아름다울 수 있구나라는 긍정적인 자기인식이 마음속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새로운 스타일이 가져다준 긍정적인 에너지는 옷장뿐만 아니라 제 삶의 전반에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이 스타일은 해외 트렌드를 도입한 중년 여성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만족도를 표할 만큼 실제로 체감하는 변화가 크다는 것을 직접 경험한 것입니다. 거울 속 내 모습은 이십 년은 젊어진 듯 활기찼고 덕분에 일상생활에서도 더욱 당당하고 자신감 넘치는 태도를 유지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더 이상 편안함과 스타일 사이에서 갈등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깨달은 순간 진정한 자유를 얻은 기분이었습니다. 킬리만자로를 오르며 사진을 찍어도 도심 카페에서 친구들과 브런치를 즐겨도 어디서든 완벽하게 어울리는 나의 모습을 발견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단순한 옷차림의 변화를 넘어 육십 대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가 되었습니다. Polished Comfort 스타일은 우리 신청년 세대가 추구하는 활기찬 삶과 품격 있는 아름다움을 완벽하게 구현해주는 비밀병기입니다. 더 이상 등산복이나 트레이닝복으로 편안함만을 쫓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이제는 편안함과 동시에 시선을 사로잡는 우아함, 그리고 무엇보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표현하는 자신감을 선택할 때입니다. 이 트렌드는 이천이십육 년에도 계속될 것이며 특히 카멜 브라운과 베이지 같은 뉴트럴 톤의 세련된 조합은 더욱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어 바이럴 확산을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해외 매거진에서 시작된 이 트렌드가 한국의 육십 대들에게 새로운 패션 지평을 열어주었듯 우리 역시 이 스타일을 통해 후배 세대들에게 나이 들어서도 저렇게 멋있게 살 수 있구나라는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변화는 단순히 개인적인 것을 넘어 사회 전체의 활기찬 시니어 문화를 확산시키는 강력한 힘이 될 것입니다. 이제 우리의 육십 대는 달라야 합니다. Polished Comfort와 함께 매 순간을 빛나고 아름답게 채워나가는 삶을 살아갑시다.